차미랑 포도는 나란히 낮잠을 즐기고 있었어요. 오늘도 평화로운 오후입니다. 오늘은 다 같이 팝콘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어, 더 커진다. 팝콘이다.
팝콘이다.
우와.
고소한 냄새에 차미도 옆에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네요. 그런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누가 이랬어? 어? 이리 와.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자, 앉아.
앉아, 앉아.
주방에서 처참하게 찢겨진 팝콘 봉지가 발견되었습니다. 용의자는 이미 확보되었습니다.
누가 이랬어?
팝콘 누가 이랬어?
빨리 말 좀 해봐.
그런데 말이죠. 포도가 옆에서 아주 신나게 거들어줍니다.
너 거짓말하면 안 돼?
너지?
너지.
얘 말고 누가 했겠어? 이렇게 누가 인간이 이렇게 찢어먹지?
음,
너야, 너밖에 없어. 집에 너밖에 없었어.
다른 사람 안 봐줬어. 너 맴매한다, 이거.
그래. 차미 회초리 받는다니까 좋아? <laughs>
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더니 오늘은 그 말이 딱이네요. 결국 팝콘 사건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